대구의 부동산 거래량은 이십이 년도와 비교하면 늘어난 상태이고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것 같긴 합니다. 거래되는 아파트들의 다수는 그나마 가격이 싸게 나오는 매물 위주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 이런 현상을 반영하듯 대구의 아파트 가격은 아직도 조금씩 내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십삼 년 사월 십사일 영상은 최근 일주일 실거래 신고된 대구 아파트의 최고가 대비 가격 하락한 아파트를 살펴보겠습니다. 대구 남구입니다. 대명동 교대역 하늘채 뉴센트원 서른두 평 사월 십일 날 매매 사억 팔천, 최고가 대비 이억 육천백구십만 원 하락 삼십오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이천동의 이천주공 이 단지 스물세 평 사월 십일 매매 이억 사천오백, 최고가 대비 오천오백만 원 하락 십팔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대명동 세종맨션 열여덟 평 사월 십삼일 매매 이억, 최고가 대비 천만 원 하락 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대구 달서구입니다. 을성동의 을성푸르지오 서른네 평 사월 팔일 매매 삼억 구천, 최고가 대비 이억 사천삼백 하락 삼십팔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을성동의 이편한 세상 을배 서른네 평 사월 팔일 매매 사억 오천칠백, 최고가 대비 이억 사천백만 원 하락 삼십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본리동의 성당 래미안 이편한 이 단지 서른두 평 사월 십일 매매 삼억 오백, 최고가 대비 이억 이천삼백 하락 사십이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장기동의 파랑새마을 서른네 평 사월 팔일 매매 이억 오천, 최고가 대비 일억 칠천팔백 하락 사십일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용산동의 우방죽전타운 서른세 평 사월 팔일 매매 삼억 구백, 최고가 대비 일억 칠천삼백 하락 삼십오 퍼센트 하락. 월성동 월성보성 일 단지 서른두 평 사월 십이일 매매 일억 구천사백, 최고가 대비 일억 육천오백 하락 사십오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본리동의 죽전역 태양아너스 서른네 평 사월 십일 매매 오억 이천, 최고가 대비 일억 육천삼백 하락 이십삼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달성군 살펴보겠습니다. 옥포읍의 옥포 대성베르힐 사 단지 서른네 평 사월 십일일 매매 이억 오천, 최고가 대비 이억 육천 하락 오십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하운 이진캐스빌 서른네 평 사월 십일 매매 삼억 육천오백, 최고가 대비 일억 구천오백 하락 삼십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대곡역 래미안 서른세 평 사월 십이일 매매 이억 구천, 최고가 대비 일억 팔천 하락 삼십팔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하운 이진캐스빌 스물아홉 평 사월 십일 매매 이억 구천, 최고가 대비 일억 육천육백 하락 삼십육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명곡 미래빌 일 단지 서른한 평 사월 십일일 매매 이억 칠백, 최고가 대비 일억 사천팔백 하락 사십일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다사역 삼정그리코아 더베스트 서른네 평 사월 팔일 매매 삼억 사천, 최고가 대비 일억 사천이백칠십오만 원 하락 이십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제일풍경채 프라임 스물다섯 평 사월 십일 매매 이억, 최고가 대비 일억 삼천사백 하락 사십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다사읍의 세천 한라비발디 스물아홉 평 사월 십일일 매매 이억 삼천구백, 최고가 대비 일억 이천 하락 삼십삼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대구 동구입니다. 율하동의 율하 롯데캐슬 탑클래스 서른여덟 평 사월 팔일 매매 사억 사천오백, 최고가 대비 이억 삼천이백 하락 삼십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봉무동의 이시아폴리스 더샵 삼 차 서른세 평 사월 십일 매매 삼억 이천칠백, 최고가 대비 일억 팔천삼백 하락 삼십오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동대구 해머록스퀘어 웨스트 서른세 평 사월 십삼일 매매 사억 사천삼백육십만 원, 최고가 대비 일억 육천육백오십만 원 하락 이십칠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역시 신암동의 해머록스퀘어 웨스트 서른세 평 사월 팔일 매매 사억 사천팔백육십만 원, 최고가 대비 일억 육천백오십만 원 하락 이십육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신암동의 해머록스퀘어 웨스트 서른세 평 사월 십일 매매 사억 육천백십일만 원, 최고가 대비 일억 사천구백 하락 이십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봉무동의 이시아폴리스 더샵 사 차 서른네 평 사월 팔일 매매 삼억 삼천사백, 최고가 대비 일억 육천백만 원 하락 삼십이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신천자이 스물네 평 사월 십일 매매 이억 구천칠백, 최고가 대비 일억 사천육백 하락 삼십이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각산 쌓은이다음 서른네 평 사월 팔일 매매 삼억, 최고가 대비 일억 삼천 하락 삼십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안심역 코오롱하늘채 스물아홉 평 사월 구일 매매 삼억 이천, 최고가 대비 일억 천이백 하락 이십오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지묘동의 엘에이치 뉴엘시티 스물다섯 평 사월 구일 매매 이억 사천, 최고가 대비 일억 사백칠십만 원 하락 삼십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대구 북구입니다. 복현 푸르지오 서른세 평 사월 십일 매매 삼억 삼천이백, 최고가 대비 이억 천팔백 하락 삼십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침산동의 명성 푸르지오 서른네 평 사월 십일일 매매 삼억 구천, 최고가 대비 일억 칠천오백 하락 삼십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고성동의 대구역 오페라 더블유 서른두 평 사월 십일 매매 사억 삼천백팔십만 원, 최고가 대비 일억 사천삼백구십만 원 하락 이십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노원동 삼가 노원한신 더휴 스물네 평 사월 십삼일 매매 이억 칠천이백, 최고가 대비 일억 이천 하락 삼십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이편한세상 복현 서른두 평 사월 팔일 매매 오억 이천오백, 최고가 대비 일억 천사백 하락 십칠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매천동의 한신 더휴 웨스턴 팰리스 스물여덟 평 사월 팔일 매매 삼억 삼천오백, 최고가 대비 팔천만 원 하락 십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대구 서구입니다. 서구는 거의 대부분 케이티엑스 영무의 다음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 서른세 평 사월 구일 매매 사억 오백, 최고가 대비 일억 칠천구백.
십만 원 하락 삼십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영무의 다음 스물세 평 사월 팔일 매매 이억 칠천오백오십만 원, 최고가 대비 일억 삼천구백육십만 원 하락 삼십삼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스물네 평 사월 구일 매매 이억 구천, 최고가 대비 구천팔십만 원 하락 이십삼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스물세 평 사월 팔일 매매 삼억 삼천, 최고가 대비 팔천오백만 원 하락 이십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수성구입니다. 힐스테이트 범어 서른세 평 사월 십이일 매매 십억 오천, 최고가 대비 육억 오천 하락 삼십팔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황금동의 캐슬 골드파크 육십이 평 사월 팔일 매매 팔억 천, 최고가 대비 오억 구천 하락 사십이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중동의 수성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서른세 평 사월 십삼일 매매 오억 사천, 최고가 대비 사억 천 하락 사십삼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수성 범어w 서른네 평 사월 십일일 매매 팔억, 최고가 대비 이억 팔천 하락 이십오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범어숲 화성파크드림 S 서른일곱 평 사월 팔일 매매 육억 이천팔백, 최고가 대비 일억 육천칠백 하락 이십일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수성범어w 사월 십삼일 매매 칠억 팔천, 최고가 대비 일억 삼천백십오만 원 하락 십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중동의 수성 뷰엘 리버파크 서른네 평 사월 십일 매매 오억 오천삼백이십팔만 원, 최고가 대비 일억 이천구백육십만 원 하락 십팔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파동의 수성 아이파크 서른두 평 사월 십일일 매매 삼억 삼천삼백, 최고가 대비 일억 칠백 하락 이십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신매동의 시지 청솔타운 스물다섯 평 사월 팔일 매매 일억 오천, 최고가 대비 육천오백만 원 하락 삼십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대구 중구입니다. 남산동의 청라힐스자이 서른세 평 사월 십일 매매 육억 백칠십구만 원, 최고가 대비 삼억 팔천이백삼십이만 원 하락 삼십팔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수창동의 대구역 센트럴자이 서른다섯 평 사월 십일일 매매 사억 육천칠백, 최고가 대비 이억 칠천육백 하락 삼십칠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남산 그린타운 서른세 평 사월 팔일 매매 삼억, 최고가 대비 이억 사천 하락 사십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대신동의 대신 센트럴자이 서른다섯 평 사월 십일일 매매 사억 삼천사백, 최고가 대비 이억 이천육백 하락 삼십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남산동의 청라 센트럴파크 서른 평 사월 팔일 매매 삼억 삼천칠백, 최고가 대비 이억 팔백 하락 삼십팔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힐스테이트 동인센트럴 마흔일곱 평 사월 십일 매매 칠억 이천백팔십칠만 원, 최고가 대비 팔천구백사십팔만 원 하락 십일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대구 아파트의 가격 하락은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. 물론 거래량은 조금 늘기는 했지만 예전의 매수 심리와 비교하면 굉장히 지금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라서 이 부분이 어느 정도 회복될 때까지는 가격이 하락되는 부분들은 막기가 쉽지 않아 보이긴 합니다.
대구의 부동산 열기가 가장 높을 때의 매수 심리입니다. 이십 년 시점에 살펴보시면 매수 우위에서 백오, 백삼, 백이십육, 백십칠 세 자릿수 또는 두 자릿수 높은 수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상황을 보시면 사월에 구 점 영, 십일 점 영, 구 점 삼, 백십이 점 이, 십일 점 육, 팔 점 육, 십 점 사, 육 점 이 굉장히 지금 매수 심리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매수 심리가 이렇게 위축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거래량도 많지 않을 것이며 가격이 계속 어느 정도 일정 기간 동안은 계속 내려올 것 같기도 합니다. 특히 대출금리나 여러가지 경기 사정이 아직 안 좋기 때문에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. 오늘은 대구의 최근 하락한 아파트 가격들을 살펴보았습니다. 오늘의 영상이 시청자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